야! 내가 누군지 알지?
믿어주신 팬분들께 실망 안겨드린 점 죄송합니다. 사회봉사활동 열심히. 개판이네.
아! 어떻게 느낌 이상해. 아, 빨리 빨리 꺼내주세요.
아니 뭘 쳐다보고 앉았어. 담배 있냐고. 당근이잖아. 누굴 속이려고.
아, 빨리 풀어!
아유. 뭐하냐 지금.
예. 이거 웬만한 여자가 저 뒤에서 아는 것 같아요. 가슴이 너무 커요.
아무리 다구리를 까도 사시미로 담근다 해도.
야!
왜?
다구리가 뭐예요? 왜 깐다 그래요?
어?
구급차 좀 불러주세요!
잠깐만요.
여기가 여기가? 여기가? 미안해 미안해.
깡내로 털어볼라 이씨.
왜? 통장 임플란트 껴주려고 그러냐? 이 까불 새끼야. 어디가?
저기 읍내까지 가시면은 저도 좀 저기 그 씨디 같은 거 남는 거 한 장 있으면.
어, 미나, 사랑하는 내 딸 미나야, 이 세상 최고의 미녀. 아니 지랑 똑같이 생겨서 머리만 길더만. 세상 최고는.
함께하지 못해, 함께하지 못해, 함께하지 못해.
저기요.
요즘 사람 패고 다닌다더니 이제 남녀노소 가릴 거 없이 패나 보네요. 난 아이돌한테 관심 없거든요.
중희 씨 담당 자원봉사자 김한나 씨예요.
알아서 기는 게 좋을걸? 당신도 한번 맞아.
아!
야, 그거 아니잖아. 내가 이거 내가 이거 내가 내가 아니 내가
완전 들어가.
야, 아침 운동하고 왔어요? 야, 너 또 왜 내 사진 찍어?
증거요. 안나 언니가 오빠 몇 시 오는지 지키고 있으라고 했거든요.
저리 가! 저리 가라니까!
연예인 맞죠? 사실은 제가 오늘 내일 하거든요. 카메라 떼고 음악도 듣고.
예, 디제이가 좋아하는 배추보쌈.
야!
도대체 이 병은 정체가 뭐야?